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와를 창조하실 때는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셨습니다. 하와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알았던 아담은 하나님께서 그녀를 자신에게로 데려오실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총체적인 사랑으로 이 관계가, 사람과의 관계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그 사랑의 원리로서 아담과 하와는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유혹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되면서 죄가 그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부터는 사랑보다는 시기, 질투, 경쟁의 가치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중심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타주의에서 개인주의를 넘어 이기주의로 바뀌어지게 된 것이죠. 자기중심적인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면서 사랑으로 관계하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도 다시금 회복되어졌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헌신하며 살아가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가운데 주의 영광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5절입니다. 여기에서는 악인의 독선과 또 권력 남용의 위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전형적인 특징이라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는 것입니다. 분명히 누가 들어도 좋은 의견이거나 한 번쯤 고려해 본다 하더라도 나쁘지 않은 그런 제안들, 그런 아이디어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이죠. 어느 나라든 왕정시대를 살펴보면 국정과 백성들은 내팽개치고 유흥과 쾌락과 악행을 일삼는 왕들이 있었습니다. 국가의 위기가 찾아와도 감흥이 별로 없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에도 한두 명 정도씩은 충신들이 반드시 있는데 그들의 제안이 받아들여진 적이 없었습니다. 모두 죽이거나 귀양을 보내거나 관직을 박탈시키거나 했었던 것이죠. 어디 왕들만 그러하겠습니까? 보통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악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신만 옳고 똑똑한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과 소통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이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했습니다. 서양에서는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해서 사회의 고위 지도층에게는 더 높은 수준의 도덕적 의무가 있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높은 지위와 또 강한 권력이 주어지게 된다면 그것은 보통의 사람들, 특히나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라든지 사회적 약자들을 잘 돌보라고 주신 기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섬기고 그들의 삶에 관심을 기울이기보다 자신의 재산을 증식하고 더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한, 더 많은 권력과 명예를 얻기 위한 그런 기회를 삼는다면 그것은 책임과 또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죠. 이를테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선거를 진행하게 될 때에 누가 더 국가와 국민들을 위해 선하고 지혜롭게 국정을 수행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며 투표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럴듯한 공약과 함께 열심히 선거운동을 해서 그 모습이 보기 좋아서 선출했는데 기껏 뽑아놓았더니 불법을 저지르며 자신의 배만 불리는 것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면서 국민들이 이해하겠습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공분을 하며 심판의 철퇴를 언젠가는 내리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그러한 부분을 사람들이 보면서도 나는 괜찮겠지 생각하며 악하고 미련한 짓을 동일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탐욕스럽고 악한 존재인지를 잘 볼 수 있는 대목인 것이죠. 두 번째 단락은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가 자신의 입으로 나오는 말들을 통해 패망하게 되는 상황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미련한 자는 그 입으로 악한 말, 나쁜 말을 내뱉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중상모략하고 비방하는 말들을 늘어놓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을 파멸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하면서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들에 대해 가까운 사람과 함께 소위 말하는 뒷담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장 상사에 대해 하게 되는 이 간단한 뒷담화 정도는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그런 긍정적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악의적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런 활동을 말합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뒤에서 수근거리는 그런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그 현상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하나의 사회적 문제로 이슈화되고 있는 인터넷 악성 댓글입니다. 그래도 초창기에는 연예인이나 또는 정치인 같은 어떤 공인들이 주된 타겟이었습니다만 요 근래에는 일반인에게까지 그 영역이 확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인신공격성 댓글을 올리거나 또는 당사자에게 그런 메시지를 보내서 거의 사회적 암매장을 하다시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당한 피해자들은 대인기피증이나 공황장애를 겪기도 하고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는 것이죠. 때문에 이와 관련된 고소고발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딱히 악인이 아님에도 독선적이면 함께하기 어려운데 심지어 악독하기까지 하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겠습니까? 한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곤욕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물질이 됐든 순간적 쾌락이 됐든 오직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힘들건 말건 관심이 없는 것이죠. 오히려 때로는 상대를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해를 끼치기도 합니다. 그러한 말과 행동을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주의하고 또 주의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버리고 마음과 귀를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혹시라도 우리의 지혜 없음과 미련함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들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해서 불의와 죄악을 정죄하며 참되고 바른 길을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락은 10절에서 12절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서로 다른 삶의 기반에 대해 언급하면서 겸손한 사람이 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세상의 부자들은 재물로 자신만의 철옹성을 세웁니다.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범접하지 못하도록 보통 사람들과 자신은 서로 다른 존재임을, 서로 다른 세상에 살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허무하고 아무 소용없는 짓입니다. 왜냐하면 죽으면 아무 쓸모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계 0.1% 또는 0.01% 정도의 top class의 어떤 재벌이라고 한들 죽을 때에 그 모든 재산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그 모든 쌓았던 금자탑과 철옹성은 마치 철옹성 모래성과 같게 되는 것이죠. 겉보기에는 화려하고 또 단단해 보이지만 밀물이나 비바람 한 번에 모두 허물어지고 사라지듯이 부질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권력이나 명예 같은 것에 집중해 보아야 인생의 허무함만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떠한 것에 우리의 힘과 열정을 집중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겸손한 삶, 다른 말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늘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 라고 이야기해도 실제로는 주변의 상황을 살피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힘들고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품으면서 어떻게 하면 저들을 도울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반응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내 어디가 부족해서 저 사람보다 나은 삶을 살지 못하는가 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그것은 사탄이 주는 마음인 것입니다. 끊고 거절해야 하는 것이죠. 때문에 악인이고 의인이고 간에 다른 사람의 형통함과 승승장구함을 부러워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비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 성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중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의 삶인 것이죠. 바라기는 각자의 부르심과 사명이 다름을 인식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